집집마다 있는 정수기. 이제는 너무 당연해서 없는 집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죠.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정수기, 이건 도대체 언제부터 생긴 걸까? 1. 고대의 정수법. 본능에서 시작된 지혜. 기원전 15세기 고대 이집트의 파피루스 기록에는 이미 정수법이 등장합니다. 물을 모래로 걸러라. 숯을 사용하라. 그리고 햇볕에 내어두라. 고대 이집트인들은 큰 항아리에 모래를 층층이 쌓아두고 그 위로 물을 흘려보내 불순물을 걸러냈습니다. 탁한 물을 그냥 마시는 대신 흙과 모래를 이용해 물을 정제하려 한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숯의 활용이었습니다. 숯을 태워 만든 재를 물에 섞어두면 신기하게도 물맛이 좋아진다는 걸 알았죠. 숯은 표면이 미세한 구멍으로 가득한 다공성 물질이라 물속에 탁한 입자나 냄새 분자들을 흡착해 붙잡아 버립니다. 오늘날 정수기의 핵심인 활성탄 필터와 똑같은 원리죠. 게다가 숯의 재 속에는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알칼리성 무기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물에 조금씩 녹으면 산성을 중화시키고 은근한 미네랄 맛을 더해줍니다. 마치 우리가 일부러 미네랄 워터나 알칼리수를 찾아 마시는 것처럼요. 즉, 고대 이집트인들이 물맛이 좋아졌다고 느낀 건 실제로 불순물 제거, 잡내 흡착, 미네랄 보강이 동시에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햇볕에 물을 오래 두면 탁했던 물이 점점 맑아진다는 것. 이건 오늘날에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인데요. 바로 태양의 자외선이 물속 세균을 죽여주기 때문입니다. 2. 인도와 그리스의 지혜. 고대 인도에서도 깨끗한 물에 대한 고민은 깊었습니다. 끓이기, 천으로 걸러내기, 심지어 씨앗을 넣어 탁한 물을 가라앉히는 방법까지 사용했습니다. 특히 몰링가 씨앗은 지금도 천연 정수제로 쓰이는데 물속의 부유물을 엉겨붙게 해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죠. 한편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비슷한 시기를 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을 끓이거나 여과하면 더 순수해진다. 3. 현미경과 세균의 발견. 정수 개념의 혁명. 하지만 여전히 큰 한계가 있었습니다. 고대인들은 물을 눈에 보이는 탁함에서만 지키려 했습니다. 맑아 보이면 깨끗한 줄 알았던 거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위험, 바로 세균의 존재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17세기 네덜란드의 안경장인 안토니 판 레이우엔훅. 그는 우연히 자신이 만든 렌즈를 활용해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들을 볼 수 있는 현미경을 발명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물물을 한 방울 떠서 렌즈 밑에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경악했죠. 작은 동물들이 헤엄치고 있다. 그가 본 건 오늘날 우리가 세균이라 부르는 미생물이었습니다.